지금부터 이천이십삼 제이 회 계양구 U-8 꿈나무 리틀야구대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음악 한번 보러 갈까? 어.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예, 두 분 같이 나와, 나와주시겠습니다. 용인 기흥구리틀 야구단 김문봉님, 경기 김포뉴 A 리틀야구단 이은경님. 자, 기흥구는 코치님이 대접을 하셨습니다. 공예상 용인 기흥구 리틀야구단 김은봉님. 이 사람은 이천이십삼 제이 회 계양구 U-8 꿈나무 리틀야구대에서 팀의 우수한 성적을 거둘 수 있게 큰 공헌을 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 일 한국 리틀야구 회장 이승환. 공예상 경기 김포 뉴 A 리틀야구단 이은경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공예상에는 네, 상표, 상표, 네, 스포츠 양말, 어, 엠알아이 오십 퍼센트 할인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먼저, 어, 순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삼 위 서울 중랑구 리틀야구단, 그리고 공동 삼 위 서초서리풀리틀 야구단, 준우승 용인 기흥구 리틀야구단, 대망의 우승팀 김포뉴 A 리틀야구단. 자, 먼저 일단 팀 시상 먼저 할게요. 삼 위 팀, 일단 중랑구 팀 먼저 대표, 어, 네 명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명.
음, 네 명 나오자.
무대 있고 인사. 자, 삼 위 서울 중랑구 리틀야구단, 상위팀은 이천이십삼 제이 회 계양구 U-8 꿈나무 리틀야구대회에서 도서와 같은 성적을 달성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 일 한국 리틀야구 운동회장 이승환.
자, 삼 위팀에는 상패와 상장, 그리고 팜플렛과
메달.
네, 동메달이 수여되겠습니다.
앞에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삼 위 서초 서리풀 리틀야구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상장과 상패, 네, 팜플렛과 현수막 등등이 있습니다.
자, 서리풀 감독님도 메달 애들 거 가, 갖다 주세요. 메달. 음. 그거 왜 애들 걸어주세요. 가져가셔가지고. 아니, 그거 다 가져가면 되지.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준우승 용인 기흥구 리틀야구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승 경기 김포노 A 리틀야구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재미! 노선 선수상 서울 중랑구 리틀야구단 이 학년 김재미. 이 선수는 이공이삼 제이 회 계양구 U-8 꿈나무 리틀야구 대회에서 대회 기간 우수한 기량을 펼쳐 대회 무용선수로 선정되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 일 한국 리틀야구연맹 회장 이승환. 부상으로는 네, 상패와 상장, 어, 그리고 공교롭게 롯데자이언츠 김민석 선수 사인볼입니다.
다음 서초 서리풀 리틀야구단 삼 학년 장민재 선수. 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과 상패 손창기 선수 사인볼입니다. 다음은 우수선수상 시상 있겠습니다. 여기 기흥구리틀 야구단 삼 학년, 일로, 일로 와있어, 일로 와있어. 삼 학년 이시윤 우수선수상 마찬가지로 네, 상장과 상패 김민재 선수 사인볼 있겠습니다. 자, 오. 자, 대망의 최우수 선수상 시상만 남겨놓고, 남겨놓고 있습니다.
왜 그래, 상?
최우수 선수상 경기 김포 A 리틀야구단 삼 학년 김민수일까요? 김선수일까요? 삼 학년 장찬희! 자, 엠브이피 장찬희 선수 상장과 상패, 그리고 샌디에고 파드리스 김하성 선수 사인볼입니다. 시상 있겠습니다. 각 팀 감독님들 앞에 나와주시고 어느 팀은 코치님이 대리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 감독님 앞에 나와주세요. 모범 감독상 서울 중랑구 리틀야구단 김준섭, 이 감독은 이공이삼 제이 계양구 육팔 꿈나무 리틀야구대회에서 대회기간 우수한 지도력으로 해당팀을 대회 삼 위로 이끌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 일 한국 리틀야구연맹 회장 이승원.
주세요.
네, 이상으로 네, 상패와 네, 장갑이랑 네, 다음 시상하겠습니다. 모범 감독상 서초 서리풀 리틀야구단 박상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상패가 수여되었습니다. 장갑도 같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우수감독상 영희 기흥구 리틀야구단 박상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상장과 상표 배팅장갑이 수여되겠습니다. 우승팀이랑 준우승팀은 마찬가지로 엠알아이 오십 퍼센트 할인까지 같이 드릴게요. 선수감독상 경기 김포 뉴 리틀야구단 원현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제주도에 계신 감독님. 자, 하나, 둘.